안녕하세요. 마산캐드 디자인학원의 정샘입니다. 이번에는 오토캐드 여기 보시면 그리기라는 게 있죠. 선, 원, 호, POLYGON 이런 우리가 도형 작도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형에 대한 설명은 학원 유튜브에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실습 영상이기 때문에 예제를 가지고 하나씩 만들어 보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기 보시면은 네모 오십 대 있는데 이거는 가로 세로가 오십인 정사각형이라는 뜻이에요. 정사각형을 그릴 때 우리가 상대좌표, 극좌표에서 그릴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라인 시작점을 찍고 골뱅이 오십, 영, 골뱅이 오십 각도 구십 도, 골뱅이 오십 각도 백팔십 도, 골뱅이 영, 마이너스 오십 이렇게 되고요. 밑에 옵션에 보면은 닫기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명령 취소는 지금 이렇게 진행된 것들을 U 하면은 한 단계씩 뒤로 돌린다는 뜻이에요. 다시 하겠습니다. 골뱅이 오십 각도 백팔십 도, 그 다음에 닫기 하면은 이렇게 시작점을 찾아서 닫는다는 뜻이에요. 이 안에 원이 있는데 이 원을 작도하기 위해서 중심을 찍어야 되는데 현재 중심의 위치를 잡을 수가 없죠. 이럴 때 이렇게 옵션이 여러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두 점을 하게 되면은 자, 이 중간과 중간 이렇게 그리시면 두 점 지름값에 의한 원이 생성이 됩니다. 라인으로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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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 이렇게 작도를 하셔도 되고요. 삭제하겠습니다. 또는 우리 정다각형을 그리는 명령이 있는데 polygon입니다. polygon으로 사각형이기 때문에 사각형을 해주시고요. 원이 있기 때문에 원의 중심을 쓰고요. 원의 내접, 외접 나오죠. 그래서 내접, I 안에 있기 때문에 내접입니다. 이렇게 작도를 하셔도 됩니다. 또는 이 사각형을 선으로 그렸는데 우리 rectang이라는 명령에 의해서 시작점을 찍고 골뱅이 오십, 가로 오십, 콤마 세로 오십 이렇게 작도를 하셔도 됩니다. CIRCLE 두 점에 의해서 작도가 되고요. polygon으로 그렸었죠. 그죠? 선으로 그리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다음 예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모 오십 똑같은 조건이죠. 현 상태에서 삭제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서클에서 오십짜리 반지름 오십짜리 원을 그리게 되면은 이런 형상이 나타나는데, 결국은 이 부분만 남게 되는데, 우리가 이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 부분이 센터가 되겠죠. 그리고 캐드는 항상 모든 게 그려질 때 기본이 반시계 방향이기 때문에 여기가 스타트 시작점이 되고요. 이렇게 가서 여기가 끝났죠. 이렇게 여기가 끝점이 됩니다. 그 다음 이 길이가 결국은 뭐가 되겠어요? 요게 R, 이렇게 반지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뭐예요? 각도가 되겠죠. 현 상태에서 지금처럼 이 부분을 표현하고 싶을 때 지금처럼 원을 그려서 이 부분을 트림에 의해서 제거해도 같은 결과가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이런 조건들이 있는 바로 호를 구성하는 이런 방법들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처럼 트림이라는 명령이 우리가 잘라내는 건데요. 경계를 잡아주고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이런 결과를 얻을 수도 있고요. 호를 하게 되면은 이런 다양한 방법이 있죠. 그래서 좀 전에 우리가 체크했던 그거를 잘 생각하시면 돼요. 시작, 중심, 끝이다 그러면은 호가 이렇게 생성이 될 것 같으면은 여기가 시작이죠. 반시계 방향이니까 여기가 중심이었고 여기가 끝이 되는, 이렇게 됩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생성이 될 것 같은 경우는 만약에 시작, 중심, 각도다 그러면 여기가 시작이고 여기가 중심이고 각도는 구십 도가 되는 거예요. 직접 입력을 하셔야 돼요. 각도 값을. 그 다음에 이렇게 될 경우에 이렇게 될 경우에는 만약에 시작 끝 각도로 한다 그러면 여기서 시작이죠. 여기서 끝나고 각도는 구십 도가 되겠죠. 이렇게 될 경우, 자, 요 호를 작동할 경우에 어떤 걸로 해볼까요? 중심 시작 끝 해볼까요? 그렇게 되면 여기가 중심입니다. 여기가 시작이고 이렇게 끝나겠죠. 그래서 방향을 반시계 방향이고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어느 부분이 시작이고 중심이고 끝인지만 파악을 하시면은 어떤 조건으로도 우리가 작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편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거는 보통 시작 끝 각도. 왜냐면은 호라는 거는 결국 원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일정 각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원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거의 반지름 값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있는 가장 기본적인 세 점은 우리가 조건이 없을 때, 예를 들어서 임의로 이런 사각형이 있습니다. 이런 호를 그리고 싶다. 근데 현재 크기를 모르잖아, 그죠? 이럴 경우에 여기서 출발해서 중간을 거쳐서 이렇게 세 점을 지나는 호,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시작 끝 각도, 시작 끝 반지름, 세 점. 어, 특별한 경우가 없는 이상은 요 세 가지로 보통 다 작도가 됩니다. 현 상태에서 이렇게 원이 있기 때문에 중심을 찍을 수 없으니까 이번에도 한 점, 두 점에 의해서 작도가 되면 되겠죠, 그죠? 요 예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건이 반지름 이십오라는 것만 있어요. 서클에서 이십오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요. 원 두 점에서 사분점 중심점, 똑같은 방법으로 사분점, Shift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되겠죠? 사분점. 자, 오스냅에서 우리 보시면은 이렇게 자주 쓰는 것들 지금 체크가 되어 있어요. 보통 한 세 가지 정도만 하는데 현재 예제를 하다 보니까 중간점이 많아서 하나 더 체크를 했습니다. 활성 비활성하는 거는 에프 삼 번이라고 그랬죠? 이 상태에서 트림으로 경계를 잡고 트림 이렇게 잘라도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호로 하게 되면은 현재 이게 반지름이 이십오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생성이 되려면 또 반지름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조건을 찾다 보니까 시작 끝 각도다. 그렇게 될 경우 사분점이 시작이고 여기서 끝나는데 각도는 반원이기 때문에 백팔십 도. 반시계 방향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이쪽에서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이쪽에서 해야 되겠죠. 사분점, 끝점 백팔십 도 이렇게 되는 경우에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예제를 보면은 가로가 육십에 세로가 사십이죠. 어, 선으로 작도를 해도 되고요. Rectangle에서 찍고 골뱅이 육십, X로 육십, 콤마 Y로 사십 이렇게 작도가 되겠죠. 길쭉하게 되어 있죠. 이렇게 긴 축과 단축, 그 장축과 단축이 존재하는 게 타원입니다. 우리가 ellipse라는 건데 타원 명령을 주시고 중간, 중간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선을 먼저 그려도 되고요. 원 아까처럼 두 점에 의해서 중간, 중간 그리셔도 되고요. CIRCLE 요 원의 센터를 이용해서 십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요. 선으로 먼저 기준을 잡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POLYGON 사각형 찍고 원 안에 있기 때문에 I 내접. 자, 이렇게 작도를 해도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보시면은 반지름 삼십이라는 조건만 있잖아요. 그죠? 서클에서 삼십짜리 원을 그리시고 이 원에 다 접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다 정다각형이에요. 정다각형을 그리는 명령은 polygon입니다. 현재 안에 육각형 있죠? 육. 중심을 원을 잡고요. 원한테 다가가면 됩니다. 원 안에 있기 때문에 I. 사분점, 즉 반지름 값이 요건데 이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사분점이 이렇게 있죠. 또 다시 POLYGON, 이번엔 삼각형 원 중심 잡고 I. 자, 요 부분이죠. 사분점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반복입니다. POLYGON 삼각형 원의 중심 잡고 I, 이번엔 사분점을 아랫방향으로 작도를 하게 되면 돼요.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옆에 있는 거 보시면은 이번에는 삼각형, 정삼각형 육십 도 오십이죠. 원이 나와 있는데 원의 크기가 있는 게 아니고 삼각형의 길이가 나와 있죠. 이럴 경우에 물론 상대 좌표 극좌표에 의해서 라인 시작점 찍고 골뱅이 오십 영, 오십의 각도 백이십 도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요. Close 닫아서 이거를 우리가 polygon에 보면은 삼각형이고요. 원이 없는 경우에 여기 보면 옵션에 보시면 모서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 해주면은 첫 점을 찍고 골뱅이 이 점에서 오십, 영 하시면은 이렇게 한 번에 한 변의 길이가 오십인 정삼각형이 작도가 됩니다. 서클에서 삼 피 세 점이죠. 조건이 한 점, 두 점, 세 점 하시면은 이렇게 원을 작도할 수가 있어요. 이제 원이 있기 때문에 POLYGON 팔각형, POLYGON 단축키는 피오엘입니다. 이렇게 클릭하시고 C, 원 밖에 있죠. 이렇게 작도를 하시면 됩니다. 삼각형 안에 또 원이 있는데 CIRCLE 이번에도 세 점이죠. 세 점을 그리는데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중간을 잡으셔도 돼요. 원래는 접선인데 중간, 중간, 중간 세 점에서 그리시게 되고, 또 라인으로 하셔도 되고요. POLYGON, 삼각형, 원이 있으니까 중심 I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CIRCLE 세 점 반복 작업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또 똑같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예제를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칠십오에 사십오죠. Rectang 선으로 그리셔도 되고요. Rectang 찍고 골뱅이 X축으로 칠십오, Y는 사십오 하면은 이렇게 한 번에 사각형이 그려, 직사각형이 그려집니다. 현 상태에서 보면 파이 십오짜리가 원이 있는데 현재 위치를 또 잡을 수가 없죠. 두 점을 하려해도 어디 위치를 모르겠죠. 그죠? 이럴 경우에 많이 쓰는 게 바로 티티알입니다. 접선. 티티알 하시면은 이 선과 T, 이 선과 T, 그 다음 반지름값 칠 점 오 이렇게 입력하시면 바로 그려집니다. 반복 자국이죠. 이 선과 이 선에 접하면서 칠 점 오 이렇게 되겠죠. 마찬가지예요. 이 원과 이 원에 접하는 CIRCLE 티티알 입력하시고 클릭, 클릭, 파이가 삼십이기 때문에 반지름은 십오예요. 이렇게 라인으로 이렇게 사 분점 이렇게 이렇게 CIRCLE 티티알입니다. 이 선과 이 선. 티티알 잡을 때 주의할 점은 각을 좀 크게 잡으세요. 작게 잡으면 계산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 크게 반지름 칠 점 오 이렇게 작도가 됩니다. 알 칠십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죠. 호죠, 호. 그래서 반지름 값이 나와 있는 호는 우리가 시작 끝 반지름이죠. 반시계 방향으로 여기서 시작, 여기서 끝나면서 칠십 이렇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반지름 시작, 끝, 반지름 이렇게 우리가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선, 원, 호, POLYGON 이런 어, 도형들을 작도하는 것을 한번 실습을 해 봤습니다. 어, 이런 명령들 자체는 원도 마찬가지로 자체에 여러가지 옵션이 있기 때문에 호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내부에 있는 것들을 한 번씩 실습을 해보고 어, 도형을 작도를 할 때 가장 적합한 것을 찾으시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쉽게 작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방법은 많이 연습하는 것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캐드에서 그리기 명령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캐드에서 그리기 명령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